우리는 오늘 본문의 사건을 칠병이어의 기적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과 굉장히 유사하죠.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여자와 아이를 제외하고도 그 오천 명이나 되는 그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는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마찬가지로 남자만 사천 명이나 되는 큰 무리를 먹이신 사건입니다. 뭐 떡의 개수의 차이라든지 또 모두가 배불리 먹고 얼마만큼의 양을 남겼는지 뭐 이런 차이가 있겠지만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칠병이어의 사건은 잘 모르고 오병이어의 사건만 기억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칠병이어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순서에 있어서도 오병이어 그 사건 뒤에 나오기 때문에 이미 비슷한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에 사실 그 충격과 놀라움이 덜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놀라움이 우리가 덜하게 느껴진다고 해서 이 사건의 의미가 작아지겠습니까? 오히려 이 칠병이어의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 더 많은 의미와 도전을 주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 사건을 살펴봄에 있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하며 주의할 것은, 먼저 오병이어의 사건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단지 예수님께서 이런 능력이 있으시다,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이토록 작은 음식을 가지고 배불리 먹이게 하셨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의 특별했던 점은 이 사건이 제자들이나 또는 다른 무리들의 요청으로 시작된 사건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기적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오늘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십시오라는 어떤 요청과 요구에 의한 응답이었다면 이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께서 문제를 먼저 제기하시죠. 도무지 그런 문제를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먼저 예수님께서 너희가 떡을 주라, 너에게 먹을 것이 무엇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시죠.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 제자들이 어떤 대답을 하였습니까? 이백 데나리온의 떡으로 우리가 사올까요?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죠. 그때 당시에 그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돈으로 어디 가서 떡을 사올 수가 있겠습니까? 즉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하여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것은 그 무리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 이런 능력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그 모든 능력을 경험할지라도, 그 모든 은혜를 그들이 체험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께 드려야 할 그 마땅한 영광과 그 겸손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여전히 자기들의 필요와 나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는 분으로만 이해하지밖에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하여 결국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자신의 몸, 생명의 떡으로 오신 그 자신을 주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음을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 칠병이어의 사건 어떤 것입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천 명이나 되는 그 많은 무리들을 먹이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가 아니라 이들에게 예수님이 진정으로 주시고자 하는 것은 자신의 몸이었다는 것이죠. 다만 달라진 것이 있다면은 이 오병이어 사건 때에는 유대인들이 주 멤버였다면 지금 오늘 본문의 사건은 많은 이방인들이 그 무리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오늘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다리 저는 사람들이 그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 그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 난 이후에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그들이 유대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난 이후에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 신이구나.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아만 장군이 그 엘리사로부터 그 나병을 치움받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고백하였던 것처럼 지금 오늘 수많은 무리들이 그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보면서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정말 영광을 돌려야 되는구나. 이분이 참 신이시구나. 그런 것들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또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은 차별이 없다는 것이죠. 차별이 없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도무지 그들을 구원할 방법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자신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구원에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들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었지만 율법을 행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더 나은 자격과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죠. 모두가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계셔야만, 그분이 나의 삶에 찾아오셔야만 오늘 나의 문제가, 나의 인생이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이 기적을 통하여서 잠시 동안 그들의 그 배고픔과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는 떡과 물고기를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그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생명의 떡으로 오신 나를 너희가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도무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상징적으로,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또 어떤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그 모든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고 난 이후에 오병이어의 사건과 마찬가지로 그 무리들을 흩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무리들이 이 모든 기적을 체험하고 난 이후에 어떤 반응들을 보였을까요? 아, 이분을 붙잡으면, 이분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면 내가 굶주리지 않겠구나, 오늘 나의 필요를 채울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하나 흩어 보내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들의 요구와 필요를 채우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가만히 있으면 그들로부터 많은 존경과 칭찬과 인정을 받으실 수 있겠지만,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을 거둘 수 있겠지만 그 목적을 위해 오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칠병이의 사건에서 또 다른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참으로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은 그 앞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했던 그 제자들이 여전히 믿음이 없고 여전히 어리석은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어떻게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까? 오병의 그 기적을 경험했던 제자들이 사실 예수님께 먼저 요구해야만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들이 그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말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지금 이 제자들은 우리가 이 광야에 있는데 이 많은 무리를 어떻게 먹을 수 있겠습니까? 전혀 예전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오병, 오병이어 사건 때에는 그 많은 무리들이 하루를 굶어 있는 상태였지만 지금 오늘 본문의 사건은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무리들이 각각 도시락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짧게는 하루, 길게는 이틀에서 사흘을 굶어 있는, 굶주려 있는 상태였어요. 먼저 제자들이 나서서 이 불쌍한 무리들, 정말 힘이 없고 배고픔에 지쳐있는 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요구해야만 되는 제자들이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서 떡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참으로 이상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칠병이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기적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진정한 기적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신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현실과 그 모든 무거운 짐 앞에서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개입하시지 않는 것처럼, 나를 도우실 수 없는 것처럼, 오늘 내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 모습이 바로 이 제자들의 모습과 닮아 있다는 것이죠. 우리 향하여 베푸신 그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전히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 우리의 어리석은 반응이 이 제자들의 모습과 별 다를 바 없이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것이죠. 더 이상 밑바닥까지 떨어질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또다시 실패하는 우리의 모습과 그 우리의 수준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우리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자기 몸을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의 몸으로 부르셔서 우리로 인하여 실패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오히려 성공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순절날 이처럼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금 그 두려움과 근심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바꾸어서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기억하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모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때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베푸신 그 놀라운 그 기적의 사건이 오늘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가운데 행하시고 있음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실 수 있는지 다시금 잊어버리는 그 어리석은 제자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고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힘으로 오늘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들의 어리석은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은혜 베푸시며 다시금 손을 내밀어서 믿음이 연약한 자여, 믿음이 작은 자여, 그 믿음을 세워가라고 요구하시고 일으켜 가시는 그 주님의 붙잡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새벽 가운데 나온 줄로 믿습니다. 주 앞에 기도하며 주의 성령을 구하며 주의 도움을 구하오니 우리를 붙잡으시고 새로운 능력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실패하였을지라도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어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